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해에 전자책 쓰기 과정을 경주에서 제가 진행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 몇 분 계시거든요. 어, 삼월 달에 이 전자책 쓰기 과정을 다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때 하실 때에 어, 작년 같은 경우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 피피티나 아니면은 강의안을 가지고 만들어 보라고 어, 그렇게 진행을 했었거든요. 했었는데 조금 잘 하신 분도 계시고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쉽지 않아요. 또 이게 하는 게. 그래서 오늘 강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삼월 달에 진행할 때는 여러분들이 내가 실제로 하고 있는 분야에 내 강의안, 내 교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진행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교강사로서 실제 현장에서 강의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 강의하는 학습자들이 실제로 내가 교재를 만들어서 줄 수 있는 여력이 실제로는 잘 안 된단 말이에요. 또 요즘 인쇄비가 너무 비싸져서 교재 하나 만드는데 칼라 하니까 뭐 사십 페이지, 오십 페이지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만 원, 오만 원 한단 말이에요. 이게 풀 칼라를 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보다는 언제든지 볼 수 있는, 어, 전자책을 쓰게 되면 스마트폰으로 볼 수도 있고 노트북으로 볼 수도 있고 언제든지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어, 책이 되, 되기 때문에 학습자들 입장에서도 더 효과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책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스마트폰 항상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어, 삼월 달에 전자책 쓰기 과정은 내가 강의하고 있는 강의안을 가지고 전자책 쓰는 걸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전자책 쓰기가 두 시간 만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 짧게는 육 회기, 길게는 뭐 이십사 회기를 해도 한 권을 못 쓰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 자, 저희 지난번에 우리 했을 때는 육 회기를 진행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좀 짧아요, 기간이. 그리고 또 본인이 진행하고 있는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집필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발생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번에 진행할 때는 팔 회기나 십이 회기를 좀 늘려서, 아니면 팔 회기를 하더라도 어, 하루에 시간을 좀 늘리거나 이렇게 해서 좀 제대로 된 책을 하나 개개인이 한 권씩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그때, 어, 교강사 과정을 하셨던 분들은 참여하셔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 진행되고 있는 이 전자책 쓰기는 그냥 아, 전자책은 이런 것이다. 교강사들은 앞으로 교재를 인쇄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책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그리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또 쉽다. 그리고 한 권의 책이 뭐 보셨기 때문에 사천 원, 오천 원, 뭐 많아봐야 칠, 팔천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지금 대부분의 책이 보면 우리가 서점 가서 보시면 만 오천 원 밑으로는 거의 없습니다. 교재라는 거는. 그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싸게 좋은 양질의 책을, 어, 만들어내고 독자들은 쉽게 또 구할 수 있고 이렇게 하기 위한 과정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오늘 과정은 이렇게 해서 마치고, 어, 지금 여기 숙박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안 하시는 분들은 안 좋은 맛에 가시고, 하시는 분들은 어, 다시 또 자유시간에서 어, 그림토의 형태로 어, 만나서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겁니다. 어, 오늘 어, 여섯 시 반부터 해서 아홉 시까지 이렇게 진행했는데요. 어, 이 과정들이 어, 보셨지만 어, 우리 디지털 literacy 과정도 있고 공예 과정도 있습니다. 내일은 오전에는 아홉 시 반부터 열한 시 반까지 디지털 파트와 공예 파트를 나눠서 같이 진행할 겁니다. 여기서는 공예 파트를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디지털 과정은 우리 중강의실로 옮겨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디지털 쪽으로 오신 분도 계시죠? 계시고 공예 쪽으로 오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내일은 공예는 어, 지금까지 했던 공예 기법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과정을 진행할 거고, 어, 디지털 과정은 앞으로의 교강사들이 스마트 디지털 시대에 어떤 과정을 가져서 우리가 나아갈 것인가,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어, 같이 논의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어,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시고 우리 교강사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공모사업, 프로그램, 강사 이런 것들은 모든 것들은 다 참여하신 여러분들하고만 진행할 겁니다. 다른 분들은 참여를 안 시킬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신 분들에 대해서만 이십, 이십사 년도 일 년 동안의 강사 과정은 다 여러분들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고 함께 할 수 있는 의욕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함께 할 수 있다. 어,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첫날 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